프로포즈나 기념일 선물 준비하고 계신 분들 3부를 할 것인가 5부를 할 것인가 굉장히 고민 많으시죠? 3부를 하기에는 예산이 충분히 남아있고 5부를 하기에는 생각보다 예산이 엄청 높단 말이죠. 그래서 고민하고 계시다면 오늘 영상 꼭 시청하십시오. 크기는 5부 크기인데 예산은 3부 다이아몬드 예산에서 적당하게 구매할 수 있는 0.45캐럿 다이아몬드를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인생주얼리입니다. 오늘 페덱스에서 이렇게 다이아몬드가 새로 입고가 되었습니다. 지난번 영상에서 제가 0.45캐럿 다이아몬드 컬러 등급 업그레이드, clarity 등급 업그레이드 이벤트 했던 거 기억나시죠? 기다려주셨던 분들의 다이아몬드를 새로 구매를 하면서 추가로 8장의 다이아몬드를 더 구매했습니다. 그래서 혹시라도 약 200만 원 아래 예산으로 GI 감정서 5부 크기의 다이아몬드를 구매하기를 원하신 분들이 계시면 고정 댓글에 스마트 스토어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 수량 소진되기 전에 구매를 해주세요. 이번 행사는 요 재고가 소진되기 전까지의 수량으로 제가 남겨놓을 텐데 수시로 구매를 해서 여러분들이 좋은 선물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다시 한번 영상을 찍을 건데 0.3캐럿, 그러니까 100만 원 미만의 예산으로 GI 감정서로 0.3캐럿 선물을 준비하고 계신 분들 계시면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여러분들이 정말 좋은 가격에 GI 감정서 0.3캐럿 다이아몬드를 선물하실 수 있도록 제가 그 조건을 만들어서 영상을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3부 테니스 팔찌용 다이아몬드들을 빨리 작업을 해야 돼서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치고 선물 준비하고 계신 분들 서두르십시오.